수입차 폭스바겐 파사트 자동차 실내 난방장치 히터가 미지근하게 나와요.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난방장치 히터 불량 수리 전문점 부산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수입차 파사트 10만 킬로도 주행 안 했는데 엔진 냉각수 부동액을 관리하지 않아서 자동차 실내 난방장치 히터가 따뜻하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히터코어 뚫기 작업하기 전에 현재 바람이 나오는 토출구 온도를 측정해서 점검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공회전 상태에서 히터 바람이 왼쪽은 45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엔진을 가속을 시켜서 냉각수 순환은 하는지, 냉각수 순환 펌프, 워터 펌프는 잘 작동하는지 엔진을 계속 가속을 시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동차 실내의 히터가 얼마나 뜨겁게 잘 나오는지 점검하려면 블로우 모터 바람의 세기는 중간 정도에 놓고 내부 순환에 양쪽 창문을 열어놓고 공회전 상태에서 측정했을 때 대부분의 차들은 75도 정도 나옵니다. 공회전 상태에서 45도 정도 나왔는데 엔진을 계속 가속시키니까 최고 51도 정도 나오네요. 가속을 시켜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히터코어가 꽉 막혀서 냉각수가 전혀 순환을 하지 않던가, 냉각수가 부족하던가, 냉각수 순환 펌프가 고장났던가 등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엔진을 계속 가속시켜도 오른쪽은 35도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따뜻한 바람은 나오지 않고 찬바람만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엔진 냉각수 부동액 관리 상태를 점검해 볼게요. 엔진 냉각수 reserve 탱크 통만 봐도 냉각수 관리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엔진 부동액을 전혀 관리하지 않았습니다. reserve 탱크 내부 속을 들여다보는데 정말 심하게 오염되어 있네요. 그리고 엔진 부동액이 내부에서 부패되어 코를 찌르는 악취가 심하게 나고 있습니다. 공조기 박스 내부에 깊숙이 박혀있는 히터코어가 막혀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지 않게 되는 원인의 첫 번째는 엔진 부동액 냉각수를 관리하지 않아서 녹이 발생하여 히터코어가 막힌 것입니다. 히터코어 내부에 녹이 얼마나 많이 쌓여 있는지 녹 배출을 한번 해보는데 엄청 심하게 많이 막혀 있네요. 코를 찌르는 심한 악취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 냄새는 인체에 엄청나게 해로운 독극물에 가깝습니다. 독극물. 히터코어가 막히고 냉각수에서 심한 냄새가 나는 것은 엔진 냉각수 부동액을 교체하더라도 냉각수 순환 통로에 부식된 이물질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깨끗하게 청소를 하지 않고 부동액을 주입했을 때 내부에서 함께 섞여서 부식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냉각수 부동액을 교환하더라도 제대로 된 제품을 사용하지 않아서 내부에서 쉽게 부식되어 막혀서 안 나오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엔진 부동액 냉각수 관리는 주기적으로 제대로 된 방법으로 그리고 좋은 부동액을 사용해야 엔진과 라디에이터 그리고 히터코어에 녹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자동차 종주국 프리미엄 미국 제품의 냉각수 녹제거 전용 케미칼 두 통을 처방하여 히터코어를 뚫고 있습니다. 케미칼을 만든 회사의 사용 설명을 잘 숙지해서 제대로 사용해야 합니다. 딱딱하게 굳어서 붙어있는 녹을 흐물흐물하게 만들어서 배출하는 데는 이 제품이 최고입니다. 시중에 많은 제품들이 있지만 너무 독하면 구멍이 쉽게 날 수 있고 또 너무 약하면 딱딱하게 굳은 녹이 쉽게 제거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20년 이상 프리미엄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괜찮아요. 자, 지금 펄펄 끓는 뜨거운 물에 제대로 된 녹제거 전용 케미칼에 무한 반복적으로 순환시킬 수 있는 전용 펌프를 일정한 압력으로 순환시키는 것이 아니라 맥동 압력을 가하면서 순환시키기 때문에 내부에 굳어있는 딱딱한 녹이 흐물흐물해지면서 떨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자, 지금 압력을 너무 세게 하면 혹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주 낮은 압력으로 시작해서 뚫리는 거 보아가면서 조금씩 압력을 높여서 마지막으로 정상 순환 압력을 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물을 펄펄 끓이면서 무한 반복적으로 3시간 이상 계속 장비를 가동시킵니다. 이렇게 히터코어 뚫기 작업을 하고 나서 실제로 내부를 들여다보면 얼마나 청소가 깨끗이 되었는지 빛이 반짝반짝 납니다. 케미컬을 사용하여 꽉 막힌 히터코어를 뚫고 나서 마지막으로 케미컬 제품의 잔유물이 남아있지 않도록 잘 씻어내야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지금 이 차량도 새 물을 펄펄 끓여서 잔유물이 남아있지 않도록 계속 두 번, 세 번 깨끗하게 씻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히터코어를 힘들게 어렵게 잘 뚫어놓고 마지막으로 엔진 부동액 냉각수 물이 샌다면 지금까지 고생한 것은 헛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터코어를 뚫을 때 처음에는 낮은 압력으로 시작해서 서서히 정상 압력을 가해야 합니다. 꽉 막혀 있는데 처음부터 정상 압력을 가한다면 부식되어 있는 히터코어가 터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지금 히터코어를 뚫고 나서 모든 것을 정상적으로 조립하고 냉각수를 보충하고 시동을 걸어서 히터를 켰습니다. 히터가 뜨겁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바람 나오는 토출구 온도가 60도를 넘어섰습니다. 멀리 대구에서 방문하셔서 히터가 잘 나오니까 대단히 만족하시네요. 믿고 찾아주시고 맡겨주신 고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겨울도 따뜻한 겨울 되십시오.